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쩡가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린이날 특집 판매로 정말 정말 저렴하고 애누를 많이 한 원가 약 이십칠만 원 정도의 택작 십만 박을 가지고 왔는데요. 진짜 어린이날 특집 판매인 만큼 정말 정말 푸짐하고 애누를 많이 해서 준비했고, 뒤에 이제 영상 소개하시는 영상 보시면 되게 물품들이 다 퀄리티가 높고 많이 들어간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먼저 이 박스 크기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이 박스가 크기가 되게 엄청나게 커요. 네, 그러면은 이제 바로 구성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먼저 제출처 딸기미유 wrapping지가 각각 오십 장씩 총 백 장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일반 고퀄 wrapping지, 블로거 wrapping지 믹스가 총 백 장이 들어갑니다. 얘는 간단하게 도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. 얘는 올 크림피치님 단종 위주 wrapping지 믹스 사십 장이 들어갑니다. 얘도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 디테를 소개시켜드릴게요. 먼저 제출처 새 디테통이 총 네 통이 들어갑니다. 얘 엄청 엄청 귀엽고 도안 진짜 예쁜 친구예요. 얘는 제가 백 통을 발주를 했는데 지금 재고가 되게 많이 떨어진 아이입니다. 그 다음에 크림피치님 아포수선 돼있는 피폴라 디테가 한 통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아포수선 돼있는 진아님 장따봉 디테가 한 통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야미님 피치피치피치 디테가 들어가는데요. 얘는 제가 디테컷 하려고 진짜 한 패턴 정도도 안 쓴 거의 새 디테나 다름없는 디테예요. 이렇게 새 디테랑 양을 비교해보시면 지금 거의 차이가 없죠. 오히려 얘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. 어쨌든 이렇게 피치피치피치 디테가 한 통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치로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이 디테가 한 통 들어가는데요. 양은 이만큼 남았고 이렇게 새 거랑 비교해봤을 때 어, 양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니에요. 얘는 되게 생활먼지도 거의 없고 엄청 깨끗한 디테고요. 치로님 디테는 되게 웬만하면 다 구하기 어렵고 희귀인 거 아시죠? 얘 한 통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디테는 이렇게 총 여덟 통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제 제작 물품들을 소개해드릴 건데 도안들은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보셨을 테니까 빠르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바나나 주고받고 라벨지가 일곱 세트가 들어갑니다. 우주 곰토토 인스가 네 세트가 들어가요. 놀이공원 미유 두 세트, 애용야옹야옹 인스도 두 세트, 시골보도 두 세트, 딸기 고냥이 두 세트, 동물자모 친구들 두 세트, 체리고양이 두 세트, 잼베어 한 세트, 유니콘 주고받고 라벨지 두 세트. 네, 이렇게 제 제작 물품 인스들이 이만큼 들어가고요. 바로 다음 물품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우주곰토토 떡메가 두 권이 들어갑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베어들이 다섯 권이 들어가는데요. 얘는 제가 발주한 베어들 전부 다 넣어드렸고 여러분들이 얘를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사실 지금 발주 안 한 베어 도안들이 몇 개가 있긴 한데 걔는 언제 발주를 할지 아직은 발주 예정 계획이 없습니다. 사실 아직 발주 못한 도안들이 스무 개 넘게 쌓였는데 지금 그 친구들은 거의 다 대양양도에서 먼저 도안을 공개할 예정이에요. 네, 다음 내일 올라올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포도소 봉투 열 장, 그 다음에 레몬 소봉투 열 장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비블 세트 인스가 이만큼이 들어가요. 인스 한 세트랑 초일인 출처 인스 한 세트, 무리님 출처 인스 한 세트, 초일인 출처 인스 한 세트, 이렇게 출처 모르는 인스 두 세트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얘는 혹시 출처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릴게요.
인스찬 세트, 햇니랑님 인스찬 세트, 도미님 인스찬 세트, 소리의 하루님 인싸 세트, 그다음에 또 치율님 인싸 세트, 네, 출처 모르는 인싸 세트랑 치율님 인싸 세트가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다음에 얘는 블로거 수국 백떡미인데요. 얘가 한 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일반 고퀄 떡미, 블로거 떡미 믹스가 이렇게 약 백 장이 들어갑니다. 아마 이게 블로거 비율이 더 높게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치치 손거울 재고 없는 거 두 개, 베어 핀 버튼 각 하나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핑크 마끈이 세 개, 또 핑크 마끈이 세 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밑층을 채워줄게요. 포장팩 세 장, 그 다음에 올 크림피츠님 인스믹스 스무 장이 들어갑니다. 올 채채님 두팔님 인스믹스 삼십 장이 들어가고요. 얘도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올 또한님 인스믹스 삼십 장이 들어가는데요. 얘도 도안 공개 해볼게요. 근데 진짜 여기 인스믹스 세 세트만 해도 정말 예쁜 인스들이 진짜 진짜 많이 들어가죠. 되게 다 도안들이 예쁜 인스들이에요. 다음 이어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 다음에 올 빈티지 인스믹스 삼십오 장이 들어가는데요. 얘는 일반 고퀄하고 블로거가 섞였는데 블로거 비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. 다음으로 정말 정말 유명하신 블로거분들 올 자켓 인스믹스 오십 장이 들어가는데요. 얘는 제가 정말 열심히 구성을 했고 진짜 다 유명하신 블로거분들밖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얘는 도안 공개 한번 해볼게요. 다음으로 일반 블로거 인스믹스가 N장이 들어가는데요. 얘는 진짜 두께가 엄청나고 이 오피피가 꽤 큰데 제가 이 오피피가 진짜 터질 때까지, 터지기 직전까지 넣었는데요. 더 이상 안 들어가서 딱 여기까지만 넣었습니다. 보시면 되게 뒤에 뚜닝하고 고퀄 인스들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뒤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결, 걸쳐놨는데요. 그거는 여기 끝까지 안 들어가서 이만큼 넣어놨어요. 얘는 N장이지만 한 이백 장은 넘을 것 같아요. 이백 장 정도, 이백 장 정도 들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으로 올 진아님 인스믹스 삼십 장이 들어가는데요. 얘 진짜 다 고퀄들만 들어가 있고 얘도 도안 공개해볼게요. 다음으로 까만너구리님 인스가 한 세트, 두 세트, 세 세트, 네 세트, 다섯 세트가 들어갑니다. 전부 다 세트로 돼 있어요. 다음으로 이렇게 초율님 출처 누드카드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올 블로거 누드카드 믹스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얘도 안에 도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마리 군고구마 오백 장 덩어리가 들어갑니다. 이런 도안이에요. 그 다음에 떡미믹스가 이만큼이 들어가요. 얘는 중복 많은 도안도 있고 어, 네, 저퀄 고퀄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만큼 들어가요. 구멍탕이. 그 다음에 이렇게 마테 세 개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간식 봉지가 한 봉지, 두 봉지, 세 봉지가 들어갑니다. 얘는 간식만 오천 원치가 들어가는데요. 얘는 제가 편의점에서 따로, 따로 여러분들 드시라고 구매해서 넣은 간식들이고, 얘는 가격을 거의 안 쳤어요. 아, 얘는 그냥, 아, 얘는 그냥 덤입니다. 그냥 덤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진짜 쿠폰, 명함, 덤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뽁뽁이까지 쌓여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. 이게 진짜 박스 꽉 찰 때까지 넣었고요. 이렇게 진짜 맨 끝부터 끝까지 이렇게 꽉꽉 채워졌는데요. 이렇게 이대로 배송이 가면 물품들이 다 흔들리고 너무 위험하니까 얘는 제가 바로 한번 개별 포장을 해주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포장을 마치고 왔고요. 여기 뒤에 이렇게 수봉이랑 이쪽에 포장팩하고 소봉투, 그 다음에 밑에 wrapping지 깔려있고, 여기 얘는 소봉 봉투에 안 넣어져서 여기 따로 빼놨습니다. 그 밑에 뒤태랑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오백 장 덩어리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물품들이 가려질까봐 못 넣었는데 이렇게 간식들도 잊지 않고 덤이랑 가고요. 이렇게 뽁뽁이 포장을 해서 갑니다. 이게 원가는 제가 말한 이십칠만 원이라고 했지만 아까 이제 두팔림 인스나 이런 인스들은 다 장당을 이백 원씩으로 매겼기 때문에 원가가 이십칠만 원보다 더 넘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냥 이십칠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어, 네, 약 두 배 정도 애노를 했고, 네, 그럼 이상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제 내일 올라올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